Prochaine station, Panama.
아, 진짜 대장정이다. 한 시간 반 걸려서 이케아에 다 왔습니다. 아, 진짜 아까 딴 생각하느라고 버스에서 못 내릴 뻔했네. 근데 진짜 웃긴 게 하나 더 있었어. 오늘의 에피소드. 아니, 나도 지하철 방향이 몰라가지고 맞는 것 같아서 탔거든요. 그 탔는데 아, 뭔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아, 뭐지? 하고 이제 다른 그 노선도를 보려고 여기 어떤 <laughs> 중국인 아주머니께서 원래 이렇게 다짜고짜 말하나? 다짜고짜 나한테 중국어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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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중국인이고 중국인 사람이 필요하면은 그냥 어, 너 중국어 할 줄 알아? 이렇게 먼저 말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 그냥 다짜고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먼저 해. 그래서 내가 음, 음 <laughs> 막 이러고. 어, 확실히 여기 아시아인이 한국인이나 중국인이나 찾기가 토론토보다는 어렵다. 확실히 적어, 진짜. 그래서 이십사 시간권을 끊었기 때문에 열심히 돌아다녀서 뽕을 뽑아야 돼요. 지금 구두를 사려고 하는데 이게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없어. 그리고 이거는 너무 커. 이거 개스 건데 이거 오만 원? 오, 사십구 점 구구. 그리고 근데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 편하고 사십구 점 오오. 음. 그냥 일단 이걸로 살까? 아, 근데 이게 진짜 이쁜데. 일단은 이걸로 필요하니까 하나 사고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사진 찍고 싶다. 아, 그래. Yeah, no worries. One, two, three. One more. One. Oh, wait a second. Okay, one, two, three. Good. Here you are. Yeah, I like it. Thank you. Have a good day. 오늘은 첫 출근입니다. 오늘 첫 출근하는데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이제 저 픽업을 오신다고 했거든요. 일곱 시에만 일어나도 되는데 여섯 시 눈이 떠진 거예요. 제가 원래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난 적이 없는데 그만큼 약간 걱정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침밥까지 뚝딱 했고 아침 빵, 빵 머핀으로 먹었고 지금 한 시간이 남았는데 원래 산책을 가려다가 갔다 오면 또 땀나고 더울 것 같아서 그냥 블로그를 좀 쓰려고 합니다. 어제 결국에는 못 썼어. 두 개 쓴다고 이렇게 당, 장담했지만 하지만 오늘 열심히 쓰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가 끝났어 벌써. 아니, 회사 리뷰를 한 번도 못했네. 오늘 출근한 지 벌써 아 피곤해. <laughs> 출근한 지 벌써 화수목 어, 삼 일차. 오늘 출근한 지 삼 일차가 됐고요. 아, 일단은 뭐랄까 약간 되게 혼란스러워. 내가 지금까지 다녔던 회사들은 한국에서 일하고 한국어로 이제 소통하고 한국어로 된 자료를 읽고 내가 메일 보내고 이러면 되는 건데, 첫 출근 날 하자마자 인사팀 에이치알에서 내 정보 같은 거를 이제 뭐 이렇게 서류 같은 거 작성하고 이제 설명 듣고 연차 뭐 정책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을 듣는데, 설명해 주실 분이 <laughs> 아 너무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외국인인 거예요. 그 나는 아 그래도 <laughs> 한국 사람이 해줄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 너무 다른 사람이 봤을 땐 당연한 거 아니야? 외국 회사니까 당연히 외국인이 해주겠지 했는데 어 이걸 내가 실질적으로 체험하니까 너무 새롭고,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못 알아들을까 봐 녹음기를 켜놨어. 그래도 이건 중요한 거니까 나중에 또 들어야지 해서 켜놨는데, 그 외국인 직원분이 현지인, 현지인 분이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 뭐 사인하고 뭐 보험, 뭐 건강보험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와, 이, 그때 좀 실감했어. 나 진짜 캐나다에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하는구나. 그게 처음으로 실감이 됐고, 팀이 바쁘, 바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자료 같은 거 주시고 보고 있어라 이런 거 하고 보고 있는데, 당연히 자료가 한국어로 돼 있는 것만 나는 보다가 헉, 갑자기 다 영어야. 그래서 <laughs> 계약서를 읽는데 오, 다 영어고, 그날의 나의 영어 할당량이 나는 아직 있는데 이미 그 한두 시간 안에 나의 할당량이 <laughs> 끝나버렸어. 더 이상 영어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 그래서 오, 와우, 너무 힘들다. 그래서 아 진짜 쉽지 않겠다 앞으로 이런 생각 들고, 한국어와 이제 영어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이 오피스 환경이, 그래 이게 내가 생각했던 어 그냥 막연하게 내가 그동안 생각했던 외국에서 살아보기, 외국에 있는 회사, 현지 회사 다녀보기, 그거를 지금 나는 어 이루, 이루었다고 볼 수 있고 경험하고 있는데, 어, 되게 그냥 어, 내가 드디어 해냈어. 내가 드디어 외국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 이런 기쁨보다는 와, 이거였구나. 음, 약간 이런 기분? 솔직히 어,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이나 내가 옛날에 내가 봐도 뭐야 저렇게 간절히 원했으면서 고작 그런 반응밖에 안 나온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냥 뭔가 와, 되게 새롭다. 그와 동시에 와, 나 이제 어떡하지? <laughs> 그런 생각, 걱정과 불안이 엄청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회사에 이렇게 외국인 직원, 현지 직원이 앉아있는 게 너무 아직도, 아직은 낯설고, 현장에서 일을 할 때 당연히 이제 외국인 직원, 현장 직원들도 가서 미팅을 이렇게 하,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아직 미팅에 참여는 안 하는데 한국인 학원 직원분들도 이제 영어로 의견을 내, 내고 다 같이 진행하는 걸 봤을 때, 아, 나도 그 안에서 과연 말을 할 수 있을까? 두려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캐나다로 오고 워홀을 하면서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그래도 내 영어가 나쁘지 않다 생각했어. 토론토에서 살 때는 정말 문제가 없어. 새로운 친구를 만나거나 새로운 룸메이트를 만나거나 했을 때 영어로 대화하고 의사소통하고 이런 게 나 그나마 괜찮았고 뭐 부담 없이 했는데 이제 여기는 비즈니스 영어를 해야 되고, 근데 솔직히 그게 한편으로는 비즈니스 영어가 막 엄청 거대할 것 같고 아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과연 그렇게 크게 다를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들, 들고 원래 생각이 약간 왔다 갔다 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결국 그래도 비즈니스 영어를 좀, 아, 좀 알아가야겠다. 지금 삼 일 동안 메일을 그렇게 많이 보낼, 보낼 일이 없었는데 나한테 이거 작성해줘, 이거 어, 작성해서 나한테 보내줘. 그러면 그런 메일 받, 내가 받고, 그럼 나는 이제 서류 작성해서 아, 너가 요청한 서류 내가 작성해서 이거 보내. 뭐 확인해줘. 이런, 이 정도인데 그거에 대한 여- 영어 표현을 내가 모르니까 와, 진짜 하루에 챗지피티를 얼마나, <laughs> 얼마나 돌리는지 계속 물어보고 했어. 계속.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보내는 메일, 참고, 참조해주는 메일 계속 보면서 아, 이 표현은 내가 나중에 써먹을 것 같으니까 그 노트북 메모장에 <laughs> 적어놓고 이건 나중에 내가 써먹어야지 막 이렇게. 소소한데 있으면 되게 센스 있어 보일 것 같은 음, 그런 거? 그런 것들이 좀 잘 적어놔서 써먹어야겠다. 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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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 말이 많은데. 사람들이 굉장히 잘 해주셔서 너무 다행이고, 정말 내가 잘 정착하고 잘 지낼 수 있게, 어, 많이들 도움을 주시려고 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요즘 이제 제 걱정은 첫 번째 집 구하기. 이제 이게 임시 숙소고 한 달 뒤에 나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살 집을 지금 벌써 일주일이 끝나가잖아. 그러니까 삼 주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구해야 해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 근데 지금 솔직히 내 예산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가지고, 넉넉하지 않으면 어 이제 룸쉐어 해야 되고, 그냥 무리해서 혼자 사는 거 해서 좀, 아 근데 과연 혼자 사는 거는 또, 또 이제 뭐 왜냐면 월급은 한정돼 있는데 고정비가 커버리면은 그냥 하루하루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그래서 진짜 집이 너무 구하기가 너무 힘들고, 일단은 진짜 없어. 뭔가 토론토에 비해서 진짜 없고, 어, 현지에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려운 것 같아. 역시 주거는 어렵다. 월마트에 갔다 온 거를 간단하게 후기하는 시간. 아니, 이 월마트를 어떻게 가게 됐냐면 월마트 앱에서 주문을 하면은 픽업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모바일로 이제 어플로 이제 가격 비교를 하다가 좀 싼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사야겠다 하고 이제 주문을 하고, 이제 하루 이틀 뒤면은 이제 배송이 준비되면 내가 가져가서 픽업을 하는 그런 거였는데, 근데 나는 이 픽업이 그 매장에 가서 가져오는 거, 내 두 발로 걸어가서 가져오는 그 픽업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차를 타고 가서 주차장에 있으면은 사람이 가져다주는 그런 픽업이더라고요. 근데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면 그 매장에 가가지고 나 이거 주문한 거 픽업하러 왔다. 그러니까 여기 말고 gardening center 옆으로 가래. 그래서 나가서 gardening center로 이제 가, 갔는데 가자마자 어떤 사람이 나오더니만 아, 너 얘 맞아? 이래서 어 맞아 하고 이제 나 이거 가, 가지러 왔어 하고 그 사람이 뒤돌아서 창 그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난 당연히 내가 따라 들어가야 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따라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탁탁탁탁탁 뭔가 다 포장 나갈 것들이 딱 준비되어 있더라고. 그래서 오 신기하다 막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이 딱 이제 뒤돌아서 물건을 탁 잡고 나한테 탁 주는데 어 약간 놀란 거야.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내가 <laughs> 들어온 거야. 나도 몰랐어. 그, 그, 그때까지도 몰랐어. 그러더니 막 내가 어 thank you 하고 이제 뒤돌아서 나가, 나가려고 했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지. 그래서 걔가 문을 열어줬는데 그때 이제 아 내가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구나 그때 깨달아가지고 아, 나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물어보니까 걔가 어, 안 돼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해가지고 그래서 알았어. 그래서 원래는 차에 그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플을 보니까 뭐 내 차 색깔이 어떻고 뭐 이런 게 다 선택할 수 있어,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 짠짠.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들고 오느라고 아주 더 죽는 줄 알았네. 근데 여긴 진짜 웃긴 게 매장에서 물건을 사면은 사람들이 이 박스를 다, 다 열어보고 뒤집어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게 좀 그래서 이쁘게 또 넣어놓으면 되는데 그러지도 않아. 진짜 다들 좀 별로야. 그건 진짜 별로다. 그래서 제가 밥솥을 십오 불에 샀거든요. 아주 힘들었지만 만족합니다. 드디어 밥솥이 생겼습니다. 이제 뚜껑과 근데 꽤 커 보이는데? 큰 짜잔, 주걱까지. 네, 아무튼 이렇게 밥솥을 드디어 샀습니다. 아, 드디어 몇, 지금 몇 월이야? 네, 오월 이십삼일에 왔으니까 유월 이십삼일. 한 달 반 만에 드디어 드라이기를 샀습니다. 아, 원래 오자마자 진짜 여러 스토리가 많아서 드라이기를 살라 했는데 원래 이제 단기 숙소 살고 넘어갈 집에 다 있어가지고 버텼거든요. 머리를 못 말리고 나가니까 안 되겠어가지고 그거 제일 많이 사는 브랜드라고 해서 샀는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시끄러웠거든요. 제가 이거 후기도 보고 영상도 찾아봤는데 이게 진짜 시끄러워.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 나름 드라이기도 싸게 샀나? 한 이만 원? 이만 원대 샀기 때문에. 그 전에 룸메이트 친구가 아, 그거 뭔지 물어볼걸. 걔는 전선이 이렇게 막 드르르르 막 늘어나고 드르르르 들어가고 해가지고 되게 좋아 보였는데 잘 되는지 체크하고 오겠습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단 시끄럽지 않아서 다행이다. 생각보다 잘 샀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계속 집을 알아보고 있고, 그리고 회사에서는 계속 자료들 검토하면서 이전에 했던 거, 그리고 이제 내가 해야 될 거를 이제, 어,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잘 적응하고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화이팅!